요한복음 5장 39절 읽어봅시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많이 듣게 되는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성경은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다. 그렇죠? 성경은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다. 예수님께서 그랬죠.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근데 우리가 보통 증인은 어디 찾냐면은 예수님께서 유대에서 태어나고 쭉 육에 보이는 것만의 증인만 해. 그렇죠? 육의 눈에 보이는 것. 근데 증인이란 말하면 성경 어느 곳을 열어도 예수님을 찾을 수가 있어야 돼. 근데 우리 뭐냐면 구약에는 예수님의 이름이 안 나오니까 찾지 못해요. 그냥 찾으면 예표나 상징이다 이런 단어를 쓰는 것이죠. 오늘 제 10강 읽어봅시다. 예수님의 증인되는 방법. 오늘 가장 쉽게 예수님을 어떻게 증언할 것인가. 다시 말해 성경 어느 곳을 열든지. 우리가 이미 이제 3강에서 약간 살펴봤고 오늘 이 시간부터 이제 5주 동안은 오늘 예수님 증언하는, 쉽게 증언하는 방법, 다음 주부터는 차원적으로 1차원으로 예수님 보는 방법, 2차원, 3차원으로 보는 방법들. 요한복음 2장 19절 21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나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실체 배웠죠. 항상 이거 잃어버리면 안 돼요. 하나님은 육의 세계 것을 전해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 것? 영의 것. 그래 도표 이거 잃어버리면 안 된다 했죠. 마름모 도표. 여기에 성경 66권이 다 들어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나눠가지고 첫 번째 누구예요? 하나님. 두 번째 예수님. 세 번째 영혼. 네 번째 마음. 다섯 번째 천국. 자, 예수님의 증언은 예를 들어서 노아가 나왔다. 그러면 노아는 육적 용어죠. 성경은 노아 이야기가 아니라 했죠. 누구 이야기? 1번은 예수님 이야기. 예수님. 성전이 나왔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전해주려는 것이 아니고 누구? 예수님 전해줘.
그래서 성경은 이 내용이 5가지 내용 구절이 성경의 4분의 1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곳을 열든지 실제 여러분들 실력이 되면 어떤 것은 그냥 노아 열어도 5가지 다 나와. 성전 열어도 5가지 다 나와요. 근데 지금 이제 공부하는 중이니까 일반 오늘은 무조건 열면 누구 찾아야 돼요? 무조건 열면은 예수님 찾아야 된다. 예수님 찾아야 된다. 요한복음 5장 46절 47절 읽어봅시다. 시작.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늘 어찌 내 말을 믿을 수 있겠느냐. 자, 모세는 오경 썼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오경. 자, 오경 속에는 예수님 이름 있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모경 봐봐요. 뭐 에덴 동산이 어쩌고 아담이 어떻고 아벨 어떻고 다 이런 것만 돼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거 이야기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 이야기를 전해주려고 모세가 썼다. 이스라엘 출애굽한 역사 이야기죠. 이거는 역사 이야기를 전해주는 게 예수님 이야기. 어떤 이야기? 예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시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제 3주째 배웠죠? 예수님 이야기. 레위기 4장 3절 읽어 시작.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수송아지를, 자, 수송아지, 예를 들자. 또 수송아지가 무슨 용어예요? 육종 용어. 항상 육종 용어 나오면 눈이 하나 더 필요하다. 그렇죠? 이 수송아지의 필요. 수송아지의 피. 항상 여러분들 기본. 아, 지금 수송아지, 분명 수송아지 봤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수송아지 전해주려고? 아니죠. 무조건 수송아지는 누구? 아, 예수님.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피. 좀 쉬운 것 같죠. 그러니까 어디 열든지 무조건 일단은 누구 찾자? 예수님 찾자. 예수님 찾자. 읽어보세요. 사물 사람. 읽어보세요. 사물 시작. 생명나무, 성막, 성전, 반석, 소, 양, 비둘기, 해, 별. 이건 뭐라고요? 사물. 자, 다음은 사람. 이미 우리 배웠어요. 기초에서. 사물이 나오면 전부 누구로 바꿔주라? 사람. 사람 나오면 누구로 바꿔주라? 나로 바꿔주라. 나로. 그런데 지금 성경에 그렇죠. 분명히 사물 이야기도 아니고 사람 이야기 누구 이야기? 아, 예수님.
일반 기본 거예요. 무조건 나는 왜 바꾸냐 서서히 배우면 되고, 무조건 나오면은 누구? 예수님. 무조건 나오면은 예수님. 답. 그랬죠? 답은 무조건 예수님이다. 여러분 이제 앞으로 이게 하나만 해요. 원칙. 자, 사람, 사물, 요거 하나만. 사람, 사물, 나쁜 사물 나오죠. 사람, 나쁜 사람 나오죠. 이럴 때 나쁜 거 빼놓고 <laughs> 좋은 것은 무조건 1번 다 누구? 예수님. 어디서? 설교에서. 영적으로 볼 때. 그러나 신학교는 그렇게 안 된다 했죠. 신학은 그대로, 성경은 그대로. 그러나 내가 먹기에서는 일단 누가 나와야 돼요? 예수님 나와요. 먹기는 일단 예수님이 나와요. 답, 답. 자, 이제 오늘 우리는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잘 배워놓으면은 예수님 증언이 쉬워요. 두 가지가 뭐겠어요? 우리 종합어 보면 돼요. 이렇게 뒤에면서 영의 세계, 육의 세계. 하나님이 전해주는 것은 영의 세계 일이다. 그러니까 영의 세계는 눈에 안 보이니까 육의 세계 걸로 전해준다 했죠. 육의 세계가 둘로 나와진다. 뭘로? 사람이 나오고 사물이 나온다. 자, 성경에 제일 쉽습니다. 사람과 사물이 나올 때 영적 실체만 찾아주면 성경 해석은 80%다. 영적 실체를 이미 배웠어요. 답을 알고, 우리는 답을 모르고 자꾸 해석하려니까 어렵죠. 여러분 답을 항상 외워놔요. 답. 답만 있으면은 100점 맞아요? 빵점 맞아요? 답만 있으면 100점 맞아요. 답만. 그래서 항상 답. 이제 안 써도 답. 누구요? 하나님, 예수님, 영혼, 마음, 천국. 근데 금방 배웠지. 이제는 좋은 사람, 좋은 사물 나오면 무조건 1번 답은 누구? 예수님. 이제 부속된 건 나중에 서서히 배워요. 오늘은 이제 딱 두 가지만 배우면 돼요. 사물을 예수님으로 해석하는 거, 사람을 예수님으로 해석하는 거. 그러면 영적 실체는 이미 예수님이 돼 있죠. 이 예수님을 전해줘 쓰고 있기 때문에 사람에서 예수님, 사물에서 예수님처럼 답이 다 똑같죠. 어디든지. 그래서 어디든지 여러분들이 예수님 전해주고 어디 가든지 예수님 만날 수가 있어요. 우리는 맨날 기도하면서 아, 예수님 좀 만나주세요. 예수님 말씀해 주세요. 그렇잖아요. 못 배우니까. 여러분 이제 눈만 하면 거기서 성경 읽으면 거기서 예수님 만나요. 거기서 예수님 말씀 들어요. 거기서 은혜를 받아요. 그래야 우리가 성장하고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이 간단한 걸 안 가르쳐 주니까 모르는 것이죠.
우리 사물에 대한 거 지금 배우죠? 뭐 백성, 그 다음에 반석, 그 다음에 뭐야? 모세, 물. 예, 본문에서는 그렇게 나왔죠. 백성, 반석, 물. 모습 속에서. 항상 우리 속에서는 기본, 모세는 누구세요? 두 개죠. 모세는, 그러니까 사람 나면 누구? 근데 지금 이제 사물 이야기니까 사람 이렇게 놓고, 사물은 돼요. 반석. 반석이 누구예요? 예수님. 백성은 누가 되겠어요? 아, 백성 나오면 소용없다 했죠. 지금 내가 하면 누구? 나. 물은 말씀. 이는 뭐냐? 사물이 나오면은 좋은 사람, 조금 누구, 무조건 누구? 무조건 예수님. 무조건 예수님. 그래서 여기서 지금 예수님 나한테 주는 말씀 지금 내가 먹고 있죠. 그래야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 생명의 양식이 되는 거예요. 생명의 양식. 근데 이렇게는 여러분 이제 전문가가 되면 이렇게 해석하고 안 될 때는 빨리 성경 구절 찾아오라겠죠. 성경 구절. 요한복음 4장 14절. 시작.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을 먹어야 살아갈 수. 우리가 풀이해봤죠. 물 먹어서는 영혼이 못 살아. 영혼은 물도 못 먹고 물 먹는다 영혼은 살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그 말씀은 죽은 것이다. 내가 성경 아무리 잘 읽고 기억해도 죽으면 안 된다 했죠. 살아있는 말씀이 돼야 된다. 그래서 기본 첫 번째는 뭐야? 무조건 사물 나오면 누구? 예수님. 응? 좋은 사물만 나와. 그렇죠. 사물은 뭐예요? 사람 빼는 거죠. 그래서 양. 양은 사람, 사물? 사물. 흠없는 양. 그렇죠? 흠없는. 그럼 누구예요? 아, 예수님. 좋은 거. 구약의 성막 좋아요, 안 좋아요? 그럼 답 누구? 구름 기둥 나왔어요. 답 누구? 그러니까 성경은 구름 기둥 이스라엘에서 인도하고 있죠. 그럼 우리는 구름 기둥이 없네. 인도함을 받을 수 없잖아요. 그럼 죽은 말씀이 돼요. 거기다 누구야? 예수님이 지금 나를 인도하고 있구나. 그럼 말씀이 살아있는 거예요. 항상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 돼야 생명의 양식이 돼요. 이야기가 되는 절대 먹을 수가 없다겠죠. 제일 쉽죠. 그러니까 예수님 증언 제일 쉬워요. 모습 속에서. 우리는 자꾸 신약에서만 눈에 보이는 예수님 찾는데 그것이 아니고 구약에서도. 그게 제자 훈련이에요. 구약에서. 그래서 지난번에 빌립이 딱 찍죠. 찍어도 여러분들 그래요. 저 이단들 딱 갖고 오면은 저는 여러분들이 사물이냐? 예수님 보지 말아요. 무슨 이야기 사물? 그 예수님. 사람 누구? 그냥 예수님. 두 번째는 사람.
성경에는 사람 많이 나와요, 안 나와요? 자, 좋은 사람도 나오고 나쁜 사람도 나오죠. 그럼 사람 나오면 이제 답 찾아서 누구? 무조건 또 1번 예수님. 다음에 배울 때는 2번 다음에 나고, 오늘은 예수님 증언이니까, 예수님 증언이니까 예수님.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 그래 실습이요. 모세 나왔네요. 모세 좋은 사람 나쁜 사람? 그럼 누구예요? 아, 우리가 성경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인도해냈네요. 지금 모세도 없고 인도함도 받지 못하니까 이야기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 아, 애굽은 어디? 애굽은 세상에서 아, 예수님께서 지금 나를 인도하러 오셨고 나를 인도하는구나. 그럼 난 예수님 따라야 되는구나. 말씀이 살아서 항상 역사할 수가 있어요. 아브라함 나왔어요. 아브라함. 아브라함 항상 무슨 영어? 아브라함은 사람이다. 아브라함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원래 좋은 사람이 나쁜 사람이요? 성경 이 부분이 좀 어려워요. 자, 아브라함은 이분. 아브라함 일단 좋은 사람으로 바뀌죠. 좋은 사람. 그럼 누구예요? 아브라함은 예수님. 그래서 창세기 12장 1절에죠. 너는 복의 근원이 된다. 아브라함의 복의 근원이에요. 예수님의 복의 근원이에요. 그렇죠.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천하만민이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후손으로 천하만민이 복을 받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보면 우리는 아브라함한테 가야 되잖아요. 우리 아브라함한테 가려고 해도 갈 수 있어요, 없어요? 갈 수 없어. 그러니까 누구 찾아요? 아, 예수님. 제일 쉬운 거예요. 제일 쉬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성경 딱 하고 어느 권 열든지 딱 둘밖에 없다니까. 영적 영혼이 이미 숨겨져 있어요. 숨겨져 있고 나타나면 괜찮은데 안 나타나면 전부 사람 아니면 사물이니까 무조건 열고 또 예수님. 무조건 열면은 예수님. 우리 이제 실습 한번 해봅시다. 열왕기하 4장 43절 44절. 자, 같이 읽어보세요. 이르되 내가 어찌 이것을 100명에게 주겠나이까. 하나 엘리사는 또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의 먹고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그들 앞에 주었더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먹고 남았더라. 지금 육신의 눈으로 보니까 누구 이야기가 나왔어요? 엘리사와 사환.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 이제 떠오르는 게 있어요. 보리떡이 나왔다 그래. 보리떡. 보리떡이 나오면 빨리 여러분 무슨 생각이 떠올라요? 500여 기적. <laughs> 자, 지금 성경은 엘리사 이야기했죠. 그죠? 엘리사. 그 다음 누구 했어요? 사환. 그 다음에 보리떡. 그 다음에 100명. 이렇게 됐죠. 자, 눈으로 보니까 전부 무슨 용어였네? 그렇죠. 전부 육종 용어. 일단 육종 용어가 나오면은 이걸 전해주는 건 아니다. 성경 공부는 맞아요, 답이. 영적, 어떤 것, 어떤 것. 여러분들이 성경을 이렇게 배우다 보면은 두 가지. 하나는 성경에서 구약의 역사가 있고 예언서가 있고 복음서가 있고 서신서가 있죠. 근데 예언서는 오실 예수님에 대한 거죠. 근데 그 예언은 뭐냐? 구약의 어떤 일을 먼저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과 구약이 짝인데 예수님께서 장차 이 세상에 오셔서 육신으로 오셔서 하실 것을 이미 구약에 다 보여주신 거예요. 다 보여요. 그래서 항상 눈이 두 개라 했죠. 구약 보면 신약을 빨리 차지하는 이 눈. 그럼 오늘은 쉬운 거 그냥 일단 사람이 나와, 사람. 주인공이 사람이 누구예요? 그게? 아, 엘리사구나. 엘리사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아, 그럼 누구 답? 아, 예수님. 여기는 구약이고 마태복음 14장, 15장이면은 500년의 기적이 나와요. 그렇죠? 14장. 그럼 봅시다. 여기 사환은 복음서로 답으로 봅시다. 여기 사환은 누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제자들. 여기는 100명은 5,000명. 보리떡은 말씀. 중요한 건 이제 예수님이야, 예수님. 예수님. 실제는 구약 시대에는 눈에 안 보이죠. 안 보이니까 어떤 사람을 통하여서 역사를 하셔요. 그렇죠. 오늘 목회자가 설교하잖아요. 내가 말한 것이 내 말이라고 해요. 하나님 말씀이라고 그래요. 하나님 말씀이라고. 구약 시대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눈에 안 보이니까 가르쳐 줘야죠. 가르치니까 누굴 썼어요? 엘리사라는 선지자를 사용해 가지고 그 먹이는 모습을 보여줘. 근데 우리는 육으로는 어린아이는 지금 누가 떡을 준 거예요? 엘리사가 말해 사환이 나눠준 거예요. 장성한 사람이 됐을 때는 지금 누가 나눠줬어요? 예수님께서 그 떡을 제자들에게 주고 제자들이 나누어줘서 먹었다. 그래서 항상 눈이 두 개가 항상 빨리 들어와야 된다겠죠. 모습 속에서. 그래서 요한복음 6장 9절 10절 읽어봅시다. 시작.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이것이 이 많은 사람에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수가 5,000명쯤 되더라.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게 실체예요, 실체. 이쪽은 그래서 구약시대도 이렇게 하셔서 누가? 예수님께서 하셨어요. 또 그와 같이 육신의 눈으로 보는 모습을 가지고 또 하신 거예요. 하신 거예요. 그런데 문장은 뭐냐면 여기는 역사고 이야기잖아요. 역사 이야기잖아요. 역사 이야기 되면 안 된다겠죠. 그 말씀을 읽으면서 지금 보리떡 말씀이라겠죠. 그 말씀을 하나님께 나에게 주시는 거예요. 나에게 주시는데 그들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그러죠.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근데 그 배불리 먹는 거 아까 설교는 육이 나오면 안 된다겠죠. 뭐가? 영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먹고 먹고 먹어도 부족해 남아요. 남아있다. 남아있다. 이제 예수님의 증언은 이제 간단하다겠죠. 뒤에서 뭐야? 사람 나오면은 그러니까 요것만 보리떡만 찾아보세요. 그냥 보리떡. 본문이 이제 이거 아니고 구약에 보리떡이 나와가지고 100명을 먹였다. 그럼 보리떡은 여기 실제가 누구예요? 그렇지. 여기 사물이죠. 본문은 전체가 있으니까 나눠지지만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보리떡. 그럴 때 보리떡이 아, 예수님. 예수. 근데 세부적으로 이제 보리떡이니까 예수님 안에 있는 말씀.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리떡을 줄 때도 있고, 그러니까 내 말을 듣고 이렇게 돼 있죠. 내 말을 듣고. 그러니까 듣고 해서 이 100명들이 이 보리떡 안 먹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 죽게 생겼잖아요. 죽어요, 안 죽어요? 근데 먹고 살았어요. 보니까 아, 저거 선지자들이 보리떡 먹고 살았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설교는 지금 영혼이니까 영혼은 보리떡 먹어요, 못 먹어요? 못 먹잖아요. 이런 게 많죠, 성경에서. 육의 눈은 뭐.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은 다른 거 생각하지 딱 둘만 해왔어요. 하나, 좋은 사람 나오면 전부 누구? 예수님. 사물 나오면 전부 예수님. 이렇게 문장이 합쳐질 땐 참 편한데 합쳐지지 않아도 하나씩만 나올 때. 자, 그냥 물 빼보세요. 물. 물은 누구예요? 뭐예요? 용어가. 사물, 사물. 무조건 뭐예요? 아, 예수님. 예수님 대 물이 나오니까 예수님의 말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물밖에 없어요. 단어는. 그러니까 꼬마들은 물밖에 안 보이잖아요. 육신에서 물밖에 안 보여요. 그래, 여러분 물이라는 단어만 딱 보고. 그래서 오염된 물 해보자.
다음, 앞에가 붙었어. 오염된 물. 그럼 누구예요? 아, 마귀. 마귀가 저는 악한 지혜다. 쉽죠, 성경 해석은. 그러니까 성경은 두 개예요. 하나는 나쁜 거는 절로 줘요. 나쁜 걸 어디로 줘요? 절로. 절로 누구예요? 마귀한테 다 넘겨주고 걔도 좀 먹고 살아야죠. <laughs> 좋은 거는 전부 누구한테 줘? 전부 예수님께. 그럼 쉬워요. 이 가장 간단한 방법을 안 가르쳐 감춰놓으니까 이단들이 이 자리를 다 뺏어가 버렸다니까. 무조건 좋은 거 나면 지네 교주래. 무조건 좋은 말씀 나 전부 교주의 말이라는 거야. 근데 우리 틀리다겠죠. 왜 틀리다고? 답은 육신의 눈에 보이는 것으로 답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설교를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설교. 먹지 못하는 설교. 그러니까 이단들은 뭐, 야, 그거 먹냐? 못 먹지. 못 먹지, 당연하게. 자기네들은 현실을 찾으니까 먹잖아요. 그럼 먹는 게 진짜지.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먹을 수 있도록, 먹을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 가장 기초적인 것만 우리가 딱 알면은 절대 저 속지 않아요. 기본만 딱 잡아가지고 한 모습 속에서. 여러분들 모든 건 마찬가지. 일단 사물 좋은 것. 오늘 또 컵 갖고 올까요? <laughs> 이 컵에 지금 물이 들었어요. 자, 구약에 이제 컵에 물이 들었다. 좋은 물이잖아요. 그럼 컵은 뭐예요? 사물이다. 사물은 누구예요? 그렇지. 물론 전부 예수님은 아니에요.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증언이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돼야 돼요. 그렇잖아요. 영원 구원하면 내가 돼야 되지만 오늘 이 시간 누구만 찾아요? 무조건 예수님. 그러면 어디에 가든지 전부 누굴 찾을 수 있어요? 전부 예수. 성경뿐만 아니에요. 사물도 맞아요. 사물. 우리가 그냥 태양은 하나님, 그건 또 잘 찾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건 누구 다 예수님, 좋은 거는 다 하나님 찾으면은 여러분들 어디 가든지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만날 수 있고 말씀 먹을 수 있고 승리할 수 있고. 너무 쉽죠? 근데 이런 쉬운 것들을 몰랐을까? 이번 이제 한주 집에 들어가서 하면 돼요. <laughs> 뭐야? 그냥 열어봐요. 여러분 몸만 불면 하면 돼요. 영적 용어와 육적 용어만 분류하고 육적 용어를 사람과 사물로 분류해놓고 무조건 좋은 것 나오면 예수님이다. 그러면 어디 가든지 예수님 만날 수 있고 어디든지 그냥 예수님 전해요. 빌립이 똑똑해서 전해. 뭐 빌립은 성령 충만, 지혜 충만 아니에요. 성경 해석 방법 배워놨더니 좋은 거 나오면 무조건 예수님 전해줘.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성경 갖고 입만 열면 누구 이야기예요? 그렇지, 일만. 그게 증언이에요. 증인들.
뭐 동정녀 이쪽이 아니고 그냥 모습. 그래서 이제 이거는 포괄적인 것이고, 다음 주부터는 차원적으로 여러분들이 잘해서 여러분들 전문가들, 그렇죠? 지금 전해주는 건 어린아이한테 전해주는 거예요. 가장 쉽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치원 때 이거 전해주면 100% 걔들은 금방 알아들어요. 설명 필요 없어요. 걔들은 평생 알아들어요. 이대로 여러분 잘 전해주고 승리하기 바랍니다.